먹다가 컴퓨터 앞에서 먹는 거 되게 오랜만에 먹죠. 이걸 다 먹는다고 당연한 거 아니야? 왜 이래 세련미 떨어지고로. 사람이 두 개 정도야 먹어야 위장에서 그래도 국물이라는 걸 좀 씹어 제꼈구나 아는 거지. 뭐 새삼스럽게 이거 하나 먹노 이거 하나 먹어. 그러고서 뭐 배부르다고 꾹꾹거리고 있노. 내숭까지마 오빠. 남자잖아. 내숭 털지 마. 오빠도 뒤집어지게 잘 먹는 거 다 알아. 메뉴요? 잠깐만요. 또 꺼야 이거 김치 수제비, 요거 바지락 수제비. 아니 수제비라는 칼국수, 칼국수. 시청자분들께서 칼국수 드시라고 하셔서 오늘의 메뉴는 김치 칼국수, 바지락 칼국수. 칼국수. 못 먹는다고? 아우 남자가 어떻게 위장이 그렇게 부실하노. 두 개 정도 먹어줘야 아우 그래도 위장에서 뭔가 들어왔네. 아이차 배불러라 이렇게 아는 거지. 왜 그래? 내숭까지만 남자가. 그러면 못 써. 복 없다 그랬어 우리 할머니가. 음, 김치 여기 맛있는데 겁나 조금 줬네. 컴퓨터 앞에서 오랜만에 먹어요 여러분. 앞으로 좀 되도록이면 컴퓨터 앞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모바일은 여러분 보시기 불편하시잖아요. 되도록이면. 예전 화면이 그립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. 참 까는데 하루 천년만년 걸리네요. 랩 진짜. 아우 씨앙. 아우 또 욕 나오네. 준비한 데만 천년만년 걸리네요. 난 이게 너무 싫어. 여기 칼국수 딴데. 딴데 딴데. 딴데요 딴데. 딴데요 딴데. 와 근데 한강이네. 압록강이 왜 여기 와 있다냐? 나일강이 여기 와 있니? 아, 뭐 이렇게 물이 많아. 오디오가 뭔가 잘 들리는데? 어 알았어. 나 앞으로 컴퓨터로 먹방 할게. 이거 뭐 이렇게 아, 물이 너무 많다 이거 인간적으로. 아 뜨거워. 이건 바지락 칼국수. 노년 밀밥인가 거기서. 뜨거워. 아 뜨거워. 뭔가 좀 한강탕인데.
참 윗집 집중 안 되게 겁나 부시럭 부시럭 싼, 쌌네. 쥐새끼를 키우나. 잘 먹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김치 칼국수. 아, 김치 칼국수 맞네. 이거야. 논현 밀밥, 밀밥? 거기 거야. 아우 씨, 면 겁나 기네. 어, 여보, 어, 나와요. 어, 논현 밀밥 거기야. 여기 맛있어요. 여기는 김치 수제비만 먹어봤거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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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뜨거우니까 아가미 천장 다 뒤져버려요. 호 불어서. 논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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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연이 아니라 논현, 논현. 음, 썼어. 논현, 논연이 아니라 논현. 칼국수에 왜 이렇게 물이 많냐고? 몰라. 한강물. 한강물. 며칠 만에, 며칠 만에 음식 쑤시는 거냐고? 그런가? 며칠 만이지? 몰라. 기억이 안 나요. 몇, 이거 오랜만에 먹는 거지. 잘 안 먹어, 요새. 다이어트 한다고. 그래서 살 좀 뺐잖아요. 조금 빠졌어. 명언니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살 좀 빠졌어요. 탑이제 얘기하지 말라고. 여기는 왕언니 방이니까 왕만 얘기하라고. 왕한테만 집중하라는 뜻이야. 저요? 여름이니까는 다이어트 조금 해야 돼요. 여유분을 여름에 이빠이 먹으려면. 딱 살짝 조금 싱거운데 괜찮아. 짠 것보단 나.
딴 거보다 나. 음, 괜찮아. 여기 맛있어요. 여기 배추도 맛있고. 아, 반찬은 여기. 여기는 시키면은 보리밥에 이거 비벼 먹으라고 요렇게 삼 종으로 와요. 보리밥 조금 해서 먹으라고. 이렇게. 여기 괜찮아요. 근데 조금 김치 수제비는 짤 때도 있는데 그건 감안을 하고. 호불호야, 호불호. 여기 맛있어요. 수제비도 맛있고. 응, 네, 보리밥. 이 킬로그램 빠, 빠지셨네. 나 더 빠졌을걸? 살이? 근데 그만 빼려고. 여유분으로, 너, 여름에 여유분으로 먹을 만한 거 다 뺐어. 더 이상 뺄 거 없어. 여기서 더 빼면 몰골이 해골 바가지야. 안 빼려고. 응, 칼국수. <coughs> 네. 아무튼 더 이상 그만 빼려고요. 안 빼려고. 뺄 마음 없어요. 살 뺄 마음 이제. 여러분 원래 오늘 전 먹으려고 했는데 이번 주에 비 온다 해서 그때 감자전 해 먹을게요. 알았지? 저 체조 닮았다고요? 음. 근데요. 어, 역시 미녀가 미녀를 알아보네 여기. 아. 역시 미녀는 미녀를 알아봐. 아, 뒤집어져. 김치전, 아니 김치전은 많이 해먹었으니까 감자전으로 이제 해먹자고요. 김치전 너무 많이 먹었잖아 먹방에서. 저요? 면은 진짜 잘 먹어요. 감자전 이번 주 비 온다 그래서. 김치전 너무 많이 먹고 질려.
음. 음? 맞다. 언니도 에이비형이에요? 에이비형은 좀 약간 조금 약간 좀 덜 떨어졌는데. 언니 어디 가서 에이비형이라고 하지만 약간 에이비형들은 덜 떨어졌어. 나 봐봐봐 덜 떨어졌잖아. 도라지들이야 도라지들. 에이비형들은. 천재들은 별로 없어. 바보 아니면 천재는 천재는 별로 없어. 덜 떨어졌어 에이비형들. 어머, 다 먹었다. 뭐야. 어, 김치 수제비 두 개를 시킬 거야. 아우, 몇 구적이면 뭐 없노. 아우, 스트레스 받아. 아, 음, 맛있다. 패스. 에이비형은 사이코들이 많다고? 인정. 나도 사이코야. 내가 에이비형이거든. 근데 김치가 오늘은 좀 덜 익었나봐. 근데 에이비형들이 진짜 성격은 더러워요. 지인으로 알고 지내기에는 성격 진짜 쿨하고 좋아. 그리고 에이비형들이 잘 놀아. 우리 이것들이 많아. 술도. 술도들이 많아요, 술도. 기분파들도 많고. 제가 아는, 건동이님, 제가 아는 에이비형은 걔 도라이. 어디서 걔 에이비형을 무시해?
그럼 인정. 아슬아즈마 인정합니다. 여러분, 바지락 칼국수는 별로네요. 김치 칼국수 시켜드세요. 여기 바지락 칼국수는 면 냄새가 너무 많이 나. 에이비형이야? 성격 좋아요. 에이비형들이 내숭들이 없다고 해야 되나? 뭐 살아온 환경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내숭들이 좀 없어. 아수라니 혈액형 분생과도 저분도 에이비형. 음, 또라이. 어. <laughs> 저희 때도 강남 여자거든요. 저것도 또라이. <laughs> 여러분, 여기는 김치 칼국수는 괜찮은데 바지락 냄새나. 면 냄새. 밀가루. 음, 별로. 태태. 어, 희진님 어서와요. 반가워요. 응? 또라이는 또라이를 알아보는 법. 원남님 어서오세요. 저요 괜찮은데요? 전 어디 안 나가요, 여러분. 얌전하게 집에 있어요. 아, 면 냄새 나니까 별로다. 어.
저 몸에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여기 면, 면 냄새 나니까 좀 별로다. 아우. 음, 김치 수제비 두 개 시킬걸. 아까봐라. 잔치국수? 잔치국수는 시골에서 파는 게 그렇게 맛있다면서요, 여러분? 아, 저 미친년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? 집구석에 가만히 안 있고. 거참 진짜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더럽게 하네 진짜. 아, 가서 머리 잡고 싶네 진짜. 짜증나 죽겠어. 문도 조금씩 조금 소리 안 나게 닫으면 모르겠는데, 아, 쿵쿵쿵쿵. 아, 스트레스 받아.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 진짜. 저 윗집으로 이사 가갖고 진짜 확 떠들어 버릴까 보다. 옆집이랑 윗집. 한지훈님 안녕하세요. 마음이님 반가워요. 어, 진짜 조개가 뭐 이렇게 부실해. 아우, 진짜 짜증나네 진짜. 조개를 큼직한 걸 써야지 스트레스 받고를 어찌 그러노. 아, 할렐루야다. 해산물에 대한 에티켓션들이 없어 정말. 물건 꼬라지들하고는. 아유. 저 윗집이야? 새벽에도 떠들어요. 낮에도 떠들어요. 밤에도 떠들어. 비타민 오빠 안녕. 안녕 오빠. 밥 먹어. 윗집 세탁기 돌리는 게 아니야. 아, 윗집 세탁기 돌. <laughs> 뭐냐 왕씨 왜 오빠? 밥 먹어. 오빠 밥 먹었다? 응? 나 어제는 열받아가지고 여러분 윗집에서 남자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테레비를 볼륨을 백으로 해놨어. 그럼 겁나 시끄럽잖아요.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보자. 칼국수 두 개. 칼국수 너 죽고 나 죽어보자 이러면서 그 테레비 볼륨을 백으로 해놨어.
두 개. 왜 시, 왜 가끔가다 내 방 사람들은 왜 놀래시지? 저 조그만 몸에 몇 개를 먹는 거냐면서 놀래시는데 왜들 그러세요? 여러분들 두 개 먹잖아요. 예순까지만. 예순까만 두드려 맞을 수가 있어. 왕언니한테. 음. 열받으면 저 윗집으로 이사 가려고. 저 윗집 윗집으로 이사 가고 존나 시끄럽게 떠들려고. 내가 잠 못 자고 맨날 그 스트레스 다 풀어보려고. 참고로 사운드 못 듣는 중이라고? 음, 아, 오빠 일하고 있구나. 여러분 좀 써주세요. 저 오빠한테. 칼국수 좀 먹는다고. 저는 라면 반 개 먹는데 언제도 내숭 그랑프리질이야. 배은망덕하다, 야. 라면은 한에 있는데 라면은 반 개밖에 못 먹어? 이야. 비타민 오빠 이따 봐. 아니, 라면은 하나 먹으라고 하나가 있는 건데 반 개밖에 못 먹어? 야, 면발에 대한 진짜 뒤집어지고 밀가루에 대한 예의가 없네, 씨팔. 앞으로 하나 먹어. 나이가 먹으니까 못 먹겠다고요? <laughs> 이거는요, 김치수제비도 다 먹었고요. 이거는 바지락 칼국수인데 냄새나요. 면. 근데 다 먹었어요. 다 면은 다 먹었어. 층간소음을 참을 줄도 알아야죠. 쯔쯔. 윗집에 미워하지만 참고 사세요. 너나 참고 사세요. 딸기 케이님아. 케이 꽉 따고 갔다가 얼굴에다 뒤집어 씌우게 아주 그냥 귀도 안 들리게 해버리기 전에. 어이. 너나 층간소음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사세요. 어?
어, 언니, 어, 우리 집 진짜 심각해요. 맞아요, 케이님. 어, 우리 집 너무 심각해. 너 게이냐? 나? 나 게이냐고? 응? 네가 알아서 뭐 할 건데? 죄송한데요. 내가 게이든 여자든 남자든 니한테 중요합니까? 신경 꺼요. 어디서 대먹지도 않는 것도 우르르 들어와가지고 자판놀이를 하고 있어. 버르장머리 없고르. 시끄러! 어르신이 밥을 먹고 있는데 어디서 버르장머리 없는 자판놀이질이야? 지문인식 이따가 해. 다 먹고 상대해줄 테니까. 지금 곡소리 내는 거 씻고 있어. 먹기 바빠 죽겠어. 니네가 자꾸 말 시키면 뭐 흐름이란 게 끊기잖아. 음, 다영님 안녕하세요. 이따가 상대주랑께. 아 근데 이거 조개가 너무 조금 들어가 있다. 아니 너무 조그매. 발라먹다가 승질 부리겠네. 발라먹다가 승질 다 버리겠어. 칼국수. 쿵아. 칼국수 칼국수. 시청자분들께서 칼국수 먹방 해주세요 이래요. 칼국수. 어, 꿀따지님 안녕하세요. 웬 십구 금? 웬 십구 금? 십구 금 아닌데? 아니 요새 여러분들 저 되게 좀 이런 이상한 게요. 밥 종류 먹잖아요. 그럼 체해요. 면 종류를 먹으면 그냥 소화가 되는데요. 밥 종류를 먹으면 약간 모르게 명치에 좀 살짝 걸려. 그래서 밥을 좀 더더욱 안 먹게 돼요. 근데 변비는 있어. 소화 기능이 좀 잘 안 돼. 쌀국수 맛없어. 싫어. 음. 이거는 별로다. 이거 다 어떻게 언제 건져 먹어? 아우 이거 뭐 건져 먹다가 아우 승질 다 버리겠다 야. 아우, 아우 스트레스 받아. 조개를 좀 큼직큼직하게 만들어야지. 찍 잔잔 잔잔잔잔잔 우리가 막 아유 진짜 승질 버리겠네 진짜. <laughs> 아 스트레스 받아. 칼국수 난 쌀국수 별로더라고.
층간소음은 원래 어느 정도 참고 사는 거지. 못 듣겠으면 이사를 가세요. 저기 죄송한데요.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죄송한데요. 딸기케이님아, 내가 층간소음을 이사를 가든 뭐든 하든 신경 꺼요. 다른 분들은 내 시끄러운 거 정말 심한 거 아는데 왜 본인이 혼자 들어와가지고 훈수질해 난리예요. 본인이나 신경 써요. 뭐 내가 이사 가는데 이사비 줘? 직구해줄 거야? 왜 이렇게 오지랖이 태평양급이야. 본인 앞날이나 신경 쓰고 오늘 저녁에 뭘 처먹을지나 걱정해. 하여튼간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다니까. 아, 냅둬요. 내가 투덜거리든지 말든 내 방송에서 뭐 하겠다는데. 그쪽이 이사를 가세요. 불평. 아, 머리 아플자. 아, 상대해주기가 상대해주기가 싫어. 이제 귀찮다. 아. 말아 가보시가 내 알리. 아. 아. 여러분, 딸기킹이 저번부터 그래요. 참고 살래요. 왜 저러나 몰라. 미친애 마냥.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이상한 거야, 여러분. 그러니까 내가 이상하게 나오는 거야. 아우, 해물칼국수 먹던 게 오버스 쏠린 소리하고 자빠져 있네. 응. 왕언니랑 왕언니라 참 다르네. 그게 뭔 소리예요? 무슨 말씀이세요? 나는 왕언니가 아니라 니인데요. 저기요, <clears throat> 아랫집에서, 아랫집에서요. 아랫집은 낮에 사람이 없어요. 윗집이에요.
떴다 언니랑 그쪽이랑 비교된다는 소리. 그럼 왜 나한테 그래요? 떴다 언니님을 왜 나한테 말해요, 와서. 그게 내 채널입니까? 왜 나한테 말해요? 아, 그분이, 그분이, 그분 채널이 내 거예요? 왜 나한테 와서 말해요? 이해할 수 없네. 네? 아, 비교된다는 말, 그럼 말면 되죠. 이름이 비슷해서 들어와 봤는데 비교된다고. 죄송한데요. 원래 인터넷 방송에서 왕언니라고 쓴 건 저 하나였었어요. 그러고선 생긴 거고요, 그분이.